Compete in the life carrying world champion. Here we go! If you know us, you know we love. Championship officially began here in Finland in
어제 뉴저지에 도착을 했고 친구 가족들과 함께 좋은 시간을 보냈고 오늘 푹 자고 아이들은 또 이제 친구들 만날 스케줄을 채우러 갔고요. 저는 지금 오랜만에 뉴저지 와서 자전거를 타고 있습니다. 와, 길이 너무 안 좋다. 허드슨 강이 보이고요. 여기가 나약 다운타운입니다. 바이커들한테는 정말 유명한 카페입니다. 여기 잠시 쉬었다 가겠습니다. 아까 자전거를 타다가 배터리가 나가서 더 이상 찍지를 못했습니다. 이게 뉴저지의 니코보코, 니코보코 길인데 뉴저지에서 그 버겐 카운티 니코보코 길입니다. 버겐 카운티 니코보코 길은 메이저 길이에요. 북쪽, 남쪽과 북쪽을 연결해주는. 그래서 이 길을 뉴저지 버겐 카운티에 살아보셨던 분들은 모르시는 분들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니코보코 길을 타고 지금 호텔로 향하고 있습니다. 일 층 칠십사 깔끔하고요. 어, 건물 지은 지 오래 안 돼가지고 좋습니다. 침대도 두 개 있고. 오늘 아침은 버스를 타고 친구를 만나러 나가보려고 합니다. 여기는 사십이 가, 사십이 가이네요. 브라이언트 파크입니다.
와,
여기, 여기서 내려가면 돼요. 이따가 이쪽으로.
여기서?
이쪽으로 내려가면 안 돼요?
왜?
이쪽으로 내려가면 반대쪽으로 가요.
아, 여기서 내려가야 돼?
어. 찍고 있는 거예요?
어, 찍고 있지. 아까 찍었어. How's the New York life? You love it?
It's okay.
It's okay?
But 술 너무 많이 마시죠, 근데.
어. 어? <laughs> 여기가 two bedroom이지?
네.
Two bedroom이 얼마야? 그러면?
천사백 내고 있어요.
사천사백 내고 있어? 사천사백 불짜리를 보여드릴게요. 어, 엘리베이터도 좀 멋있는데? 여기 맨하탄 view가 보이는 사천사백 불짜리. 오, 여기 화장실이야? 어. 아, 이게 퀸즈보로예요. 퀸즈보로. 퀸즈보로고 보면은 북쪽으로, 이것도 허드슨강이라고 부르는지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네. 이거 허드슨강인가? 보이고, 오, view는, view는 정말 좋네요. View는 정말 좋고 skyline도 꽤 잘 보이고. 근데 야, 너무 너무 높아가지고 무서운데? 안 무서우세요?
아, 네.
<laughs> 아니, 너무 높아가지고.
그 처음에는 그랬는데 좀 있다 보니까 적응되더라고요.
아, 근데 오, 근데 아파트가 진짜 멋있네요.
아, 그, <laughs> 네.
View가. <laughs>
다행히 잘 골라와가지고.
예. 아, 여기 방 하나. 보면은 저기서 들어와서 저기서 들어와서 바로 방이 있고. 오, 빌딩이네. 야, 여기는 더 무섭다. 창문이 있어서. 그리고 여기가 부엌. 근데 부엌은 크지 않네요, 사용이. 크지 않고. View는 뭐 사방이 다 좋네요. 그렇지. 있고, 티비 있고.
그러면은 이만 이만 여기서 bye 하는 걸로. Bye. <laughs> 아, 참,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